발소리 발소리!
네, 총소리도 났어요. 잡았어요, <laughs> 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아파!
왜 아파? 왜? 왜 아픈데, 왜?
어디 맞았는데?
그래서 솔직히 좀 재미가 없어. 지인한테 PV나 사주고 정기 콘텐츠로 PV 합방이나 할까? 타르코프 있는 사람 한 번 있거든요? 그냥 타르코프는 있는데 PV는 안 한 사람이 있는데 그 호델가 병 떠는 사람이 한 명 또 있어가지고. 그래서 뉴비 둘이서 하는 카파 도전기. 아니면 진짜 머시머시룸을 꼬셔도 되고. 한번 해볼까? 물어봐볼까? 선생님 저 방송 중인데 혹시 스피커폰으로 해도 괜찮을까요? 오케이. 생일 선물로 뭐 받고 싶어요?
생일 선물이요?
네.
생일이 수개월이 남았는데 벌써요?
그쵸. 3개월이 남긴 했죠. <laughs> 혹시 생일 선물로 타르코프 받아보실 생각 없으세요?
생각도 안 해봤는데. 아, 아예 정말 없어요.
정말 한치의 고민도 없이. <laughs>
어? 어이씨, 어제 코너에 버섯 넣고 왔대.
아니, 지금 사람이 말을 하잖아요.
차라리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2를 하세요.
우선 알겠습니다. 예, 좋은 밤 되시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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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세요.
다음에 뵙겠습니다요. 예, 화이팅!
예.
어떡하죠? 내 탈퇴기를 구원해줄 사람이 정녕 없는 걸까? 연락처 뒤져보는 중, 뒤적뒤적. 아, 류월장, PVE가 하고 싶냐는, PVE가 하고 싶냐는, 자력으로 산다면 내가 밤을 좀 줄여, 잠을 좀 줄여 보겠다는. 같이 한 판 하고 밥 먹고 와요. 나 그때 scav 돌리면 되니까. 그라운드 제로 가보셨어요?
저 해봤죠. 나 근데 다 까먹었어요, 맵.
그라운드 제로면 그래도 최근에 하신 건데, 꽤?
지난 시즌에 했어요, 지난 시즌.
아, 그럼 얼마 안 됐네. 그럼 그라운드 제로 알겠네. 아예 처음부터죠?
아예 처음부터요. 지금 아예 생 처음. 저 어차피 저기 가야 돼요.
아예 생처음.
그거 저기.
그라운드 제로.
예.
그라운드 제로.
잘 알아들으시네요.
<laughs>
바닥, 예. 왜 저녁으로 가요? 야맹증 있는데.
감사합니다. 그라운드 제로는 밝아요. 어차피 새벽 5시도 쳐 보이지 않으신답니다.
보험 안 해도 되겠죠?
보험하세요. 보험하면 다 돌아와요.
아, 네. 그건 알죠.
PVE는, 네, 맞아요.
PVE니까 굳이 안 해도 되지 않냐 이거죠.
보험을 해야 돌아오겠죠?
그렇긴 한데 아니 하자고 해놓고서 왜 이렇게 화를 내요?
100% 거의 반 100% 들어오거든요?
<laughs> 아니 하자면서요.
<laughs>
그래서 샀잖아요.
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가자.
이거 로딩 빠르나요?
아, 예.
예.
PVP에 비하면 빠르나요? 와, 레벨 1이야. 개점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 예.
로딩 얼마나 빠르나요?
모르죠, 그거야. 얘는 서버가 뭐.
아니, 왜 몰라요? 저보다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.
아니, PV는 잘 안 하니까.
그래요? 왜 안 해요?
예.
하자고 꼬셨으면서 왜 안 해요?
당신이랑 하려고 안 한 거겠죠.
아니, 그래요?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 너무 행복해요, 여러분들.
아니, 서버 만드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나?
타르코프 80시간 했으면 서버 상태 아시잖아요.
알긴 아는데, 근데 이게 이르나? 어차피 PVE인데? 어차피 사람도 없는데? 아니, 본인이 하다가, 아니, 궁금해서 물어봤을 때, 1분밖에 안 걸리네? 아, 빠르구나, 빠르네요.
<laughs> Good, good.
아, 예.
자, 이쪽으로. 여기 AI도 많고 다 많거든요? 여기 dead scav 한번 먹어보시고 맛있겠다 하고 설명하고 있는데 다짜고짜 대가리부터 박는 거 진짜 어지럽네.
맛있겠다.
<laughs> 자, 여기 들어오시면 하나 깨질 거예요.
Yes, 깼어요, 깼어요.
깼어요. 자, 그럼 여기 파밍, 그 시체 죽으시고, 죽으시고, 죽으시고.
시체 죽으라고요?
시체는 원래 죽은 거예요.
무서운 사람이네. 아, 파츠 안 먹어. 어? 이거 뭐지? 드럼? 드럼? 발소리, 발소리!
네, 총소리도 났어요. 잡았어요, <laughs> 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아파!
왜 아파? 왜? 왜 아픈데, 왜?
어디 맞았는데? 아, 머리,
나랑 싸웠는데 왜 아픈 건데?
아니, 나 귀, 나 귀에 총알 스쳤음!
왜 아프냐고! 아픈 이유가 뭔데? <laughs>
아, 내 귀!
자, 여기 open the door.
아니.
아니, 열쇠 안 가져왔어요?
아니, 있어, 있어, 있어. UV lamp, UV lamp.
UV lamp. 갑시다.
다 먹었어요.
UV lamp 버려요.
왜요?
똥이야, 쓰레기야. 쓰레기고 이거 먹어.
이거 퀘스트에 뭐 만들 때 쓰는 거 아닌가요?
아니야, UV 램프는 쓸데가 없어. 이거 먹고, 이거 먹고, 이거 먹어요. 뉴비니까 준다, 진짜.
가방이 없는데요?
가방 안 가져왔어요?
가방 있는데 꽉 찼는데요?
그 혹시 가방 좀 줘볼래요?
<laughs> 아니, 싫어요.
아니, 파밍한 거 줄라고 누가 뺏어 먹는데?
<laughs>
가방 좀 내놔봐봐.
아니, 그게 아니고 가방에 이상한 거 넣었다고 혼날 것 같아가지고 안 준다 그런 건데요.
한성비 챙겨줄게. <laughs> 잘 알았네. 자, 버리고.
아니야, 내 자식들!
<laughs> 버리고.
아야, 내 아가들!
<laughs> 버리고.
그만!
버리고.
그만!
<laughs> 버리고.
아, 왜 그러세요? 이거 뭐 만들 때 뭐 필요했는데?
알았어, 알았어.
은신처 뭐 만들 때 필요했던 걸로 기억하는데?
사서 쓸 생각은 없는 거죠? 그래, 그러면은 줄 테니까 여기 있는 3개 먹어요. 나머지 빈 곳에다가. 다 챙겼어요? 저기 또 저렇게 뛰어나가다가 scav한테 머리 뚫려 죽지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가야 될 곳이 그럼 우선 탈출부터 할까요?
봐봤대요, 봐봤대요. 아,
잠시 후.
자, 올라갈게요.
아, 쉣, 이거. 아따!
<laughs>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
네.
약간 내려와 보실래요?
아이씨, 열심히 올라왔는데.
예. 자. 자.
아따!
<laughs> 자, 저를 봐봐요. 네, 그렇게 난간 올라가시면 돼요.
네. 그렇게 하고 왔는데요?
근데 왜 다리가 긁혀요?
키가 커서요.
아니, 키 큰 거.
<laughs> 아니, 씨, 방금 아니, 씨, 그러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, 그래요?
아니, 싫어해서, 아니, 날조가 심하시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, 라고 제가 언제 그랬다고 지금.
아, 그래요?
이쪽으로 오시면 하나 뚫릴 거예요.
잘못 들었나 봐요.
다 털었어요? 내려갑시다. 다리 갈린 거 힐했어요? 오케이, 힐하시고.
아, 안 갈렸어요.
안 갈렸어요.
스쳤나 봐요, 그냥.
오케이. 조금 갈린 게 아니었는데, 소리가.
바람처럼 스쳐가는 아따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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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 다리. 아, 살짝 스쳤네?
좋아요.
어디 가셨어요?
밑에 지하에서 털고 있어요. 앞에 뭐 있나 본데? 오. 오. 잡았어요?
아, 내 탄창! 씨. 줄 잡은 것 같은데?
아직 하나가 살아있는데? 그래서 각 보여요? 근데 수류탄 안 들고 와서. 아, 아파. 잡았어요? 나 과출 때문에 잠깐만. 나 수술 한 번만 하고 갈게요.
이 총. 이 총 맛있어 보이는데?
네, 파밍하세요.
총이 껴서 안 되는데? 뭐야?
그 하나, 발소리 하나 더 있으니까 괜히 머리 뚫리지 마시고 좀 사주경기 하시고. 발 하나, 문 열린다, 문 열린다. Nice.
컷.
Good, good. 선생님, 선물입니다. 예, 비싼 것들이니까 챙기세요.
AK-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. 아, 아파지. 아, 나 무겁대요.
뭐가 무겁지? 총 때문에 무겁나? 이 저런 쓸데없는 건 왜 갖고 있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이것도 팔면 돈 돼요.
가방 내놔.
아니.
가방 내놔. 가방 내놔. 가방 내놔.
아니, 아니, 과적 뺐어요.
가방 내놔.
과적 풀렸어요. 끝났어요. 끝났어요.
오, 이 새끼 이거 뭐예요, 씨. 아니, 깜짝이야.
아, 깜짝이야, 씨.
아씨. <laughs> 가방 내놔. 아니, 근데 뱉어낸 게 저런 걸 뱉어내니까 내가 불안해, 안 불안해, 얘들아. 이 정도면 괜찮은데?
정말?
사람을 못 믿고 말이야. <laughs> 여기 너머에서 기침 소리. 많이 아픈가 본데?
뒤쪽에도 있어요. 나 삽탄 한 번만 할게. 또 문 열었다.
아! 잠깐! <laughs> 아씨, 앞뒤로 나오면 어떡해! <laughs>
나 삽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하나가 누워있냐?
아씨, 앞뒤로 나왔어요.
빨리 나가서 이 사람, 잠깐만. 그럼 앵무새는 다시 가져가야지. 당신의 독택 야미 야미. 맛있는 거는 빠르게 먹어주고. 뭐 앵무새는 그 사이 빤스에 넣었나 보네.
<laughs> 맞아요. 빤스 넣었어요. <laughs>
네, 우선 무장 준비하고 계세요. 금방 들어가니까.
나 왜 4렙이지?